오늘 집안 행사가 있어서 장어 몇 마리 지지고 있습니다. 뭐 지금 이게 몇 팩째 지금 하는 건데 한 이게 6팩째 지금 장어를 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장어가 뭐 그냥 기름이 많이 나오네요. 지글지글 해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뭐 집안 식구들이 많이 모였어요. 송어도 몇 마리 좀 붙들어 왔고 장어도 한 10마리 정도 붙들어 온 것 같습니다. 뭐 장어를 아주 바삭바삭하게 아주 맛있게 잘 구고 있어서 다들 맛있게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집안 식구들이 많이 모여서 특별한 날이라 이게 행운의 키입니다. 행운의 키에다가 뭐 지금 뭐 장어에다가 뭐 떡에다가 뭐 정초부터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 매운탕이 나왔습니다. 매운탕하고 밥하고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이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